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1, 2, 3, 4, 5, 6, 7, 8, 9, 10. 마이크 테스트. 아, 맛있다. 이게 뭐지? 중국어로 적혀 있는데 엄마가 자꾸 내가 밖에서 음료수 사오니까 엄마가 그럴 거면 차라리 쿠팡에서 싸게 사자고 통으로 사가지고 지금 냉장고 안에 밀키스 30개인가 들어있고 뿌요소단지 뭔지 그것도 한 열 몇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중국어로 적혀 있어가지고 엄마한테 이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엄마 이걸 빙홍차라고 읽더라고. 이건데 이게 약간 호불호가 안 갈려. 무슨, 그러니까 아이스티. 아, 그래, 아이스티. 정확해. 아이스티 맛이야, 아이스티. 아이스티, 아이스티. 그냥 아이스티야. 진짜로. 진짜 그냥 아이스티야. 이거 마시고 있어요, 지금. 이거 마시고 있습니다. 아, 뭐야, 잘못 눌렀다. 아. 오, 맞아, 맞아. 마라탕집에서 파는 거. 마라탕집 자주 가나? 나는 마라탕 잘 안 먹거든. 이게, 근데 진짜 요즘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요즘 그 게임이, 뭐랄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임들? 그러니까 가챠 돌리는 그런 유의 게임들 있잖아. 이건 약간, 뭐랄까, 재화 관념이 약간 현실 세대와 다른 게 아닐까. 무슨 뜻이냐면은, 그 게임들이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고, 그 캐릭터를 우리가 뽑기 위해서 돈을 쓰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그 캐릭터 하나를 뽑는데 몇십만 원을 질러야 되냐 이거야. 이게 그 게임을 하면서
사람들의 그 돈 개념이 약간 무너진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아니, 캐릭터가 지금 계속해서 가다 보면 몇백 개가 나올 텐데, 아니 내가 그 몇백 개가 나올 수도 있겠죠. 어차피 나올 텐데 내가 굳이 그 하나를 뽑으려고 몇십만 원을 질러야 되냐 이거야.
요즘 그래서 사실 이게 내가 돈이 없는 게 내가 돈을 너무 못 벌어서라기보다는 이게 게임들이 다 양아치라는 생각을 가끔씩 해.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양아치 같아 그냥. 특히나 내가 돈이 없는 게 아니라 하고 있는 게임들이 양아치다 이러면은 이제 좀 살만해져. 사는 게. <laughs> 이제 좀 사는 게 살만해져 이렇게 생각하면. <clears throat> 예전에 우유랑, 그러니까 우유를 되게 좋아했어. 우유를 되게 좋아해서 나는 어떤 음식이든지 우유랑 있으면 다 먹을만 했을 줄 알았던 때가 있었어. 예전에 라면이랑 우유랑 같이 먹고 김치볶음밥이랑 우유랑 같이 먹고, 예전에는 우유를 너무 좋아해서 우유만 있다면 어떤 음식이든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어. 내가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은 내가 소고기를 되게 좋아하니까, 내가 소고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소고기를 진짜 좋아하는데 소고기랑 우유랑 먹으면은 하루 세 끼를 다 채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 실제로 해본 적은 없어요. 나중에 그 생각이 틀렸다는 생각을 해서 아주 다행이었지, 그 생각을 했다는 게. 예전에는 우유를 얼마나 좋아했냐면은 그 네모난 2.3리터인가 그거를 하루에 다 마셨어. 하루에. 여러분들은 우유를 좋아해도 그런 짓은 하지 마세요. 뭐 할 사람도 없겠지만. 아유. 자, 오늘 노가리도 잘 깎고 방송 너무 완벽하게 잘했는걸? 아주 칭찬해.